영어 단어를 정확하게 읽지 않을 것 같아 걱정되신다고요? 아아 영어교실에서 발음 연습 확실하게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중자음 WH 발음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 발음법을 알아야 되는데요. 질문 하나 드릴까요? W 하면 어떤 것을 W라고 하는 걸까요? 어떤 소리를 W로 갖고 있다는 얘기일까요? 네, 많은 아이들에게 이 질문을 하면 글자의 모양 때문인지 대부분 V가 두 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W의 W는 W, W, U 이렇게 되는 거죠. 이름 속에 소리가 숨어 있습니다. 따라서 U가 두 개라는 얘기죠. 이렇게 구성이 됐는데 그 글자 모양이 이렇게 바뀐 것 뿐이에요. 자, 그러면 U의 원래 소리는 어떤 소리들이 있었을까요? 다 예전에 배운 소리들 있죠? 단모음일 때는 어로 발음이 되고 짧게 어, 장모음일 때는 U 이렇게 발음기호는 J가 앞에 숨어 있고 이렇게 발음기호를 썼었죠. 또 우 이런 경우로 발음이 되는데 그렇다면 U가 두 개란 얘기죠. 그러면 소리가 좀 더 강해질까요? 네. 보실까요? 옆에 그림을 보면 한글의 우 발음을 짧게 한 상태에서 입술을 동그랗게 1번 그림처럼 동그랗게 오므린 상태에서 힘을 줘요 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보시면 우 소리를 한글로 하는 것처럼 하시되 조금 더 입술이 앞으로 나옵니다. 한글의 우보다는 좀 더 앞으로 나온 상태에서 우어 우어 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우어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두 번째 그림 우어 우 상태에서 우어. 자, 이 소리를 한꺼번에 하셔야 되는 거죠. 우어 우어. 네, 하실 수 있을까요? 그림 모양처럼 입술이 조금 열리면서 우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어. 자, 이 발음법을 잘 연습하셔서 오늘 단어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뒤에 H가 왔죠. 자, H가 오게 되면 많은 소리들이 소리가 약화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쯤은 이제 알고 계시죠. W도 마찬가지로 약화 현상이 일어나야 되는데 WH가 이렇게 단어 앞에 놓이게 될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자, W, 워 소리가 더 약해지면 소리가 나오지 않게 되겠죠. 그러나 그렇다면 WH 발음을 했을 경우 단어에 처음에 왔을 경우 발음하지 않고 뒤에부터 발음을 하게 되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읽는데 혼란이 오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 W 발음은 그대로 우어 해주십니다. 우어, 우어.
그래서 워 발음을 그대로 살려주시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렵지 않죠? 워, A, 을. 자, 모음이 세 개인 것 같지만 사실 W가 단어 앞에 있을 경우에는 자음에 해당됩니다. 기억하시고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모음 소리가 왔을 경우에 앞에 나중에 문법을 배우실 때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단어 앞에 있을 때는 자음, 뒤에 놓을 경우는 모음이 되겠습니다. 읽어보시면 whale, whale, whale 이렇게 발음이 되죠. L로 끝났기 때문에 입술도 옆으로 길게 늘려주고 마무리 하셔야 됩니다. whale, whale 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 워, I, t. 빠르게 wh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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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te 하시고요. 우리가 학창시절 때는 이것을 화로 배웠습니다. 화. 선생님들께서 화로 알려주셨는데 잘못된 발음이었네요. white 하십니다. 지금도 우리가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눈이 오는 크리스마스일 때 white라는 단어를 쓰지만 이미 고착화돼서 어쩔 수 없고요. 대신 영어로 읽으실 때는 white로 읽으셔야 됩니다. white. white로 하시면 아이들이 뭐라고 합니다. 요즘 아이들이 영어를 또 잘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워, 이, 프, whip, whip잖아요. whip, whip. 입술만 앞으로 내보내면 발음을 부드럽게 잘 하실 수 있습니다. whip. P 소리가 앞에 있을 때는 프, 프 해서 입술을 터트려 주는 소리지만 단어 끝에 놓이게 되면 입술을 닫은 상태에서 끝이 납니다. whip, whip. 이것을 whip로 터뜨려 주지 마시고요. whip. 닫은 상태에서 발음해 주시기 바랍니다. whip. 워, 어, 어, 리을 이렇게 R과 L이 동시에 왔죠. 발음이 어려울 것 같은데요. 워 하시고 war까지 해볼까요? war. 혀끝을 오므려 주셨나요? war. 자, 그 상태에서 치경에 혀끝을 대보시기 바랍니다. war, war, war. 네, 어렵지 않습니다. war. 여러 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워, 이, 스, 을 이렇게 발음 기호가 돼 있죠. we, we, whistle, whistle, whistle. 자, 그런데 단어를 보면 굉장히 길어요. 자, 여기에 이 단어에 발음되지 않는 철자들이 있습니다. 일단 H가 발음이 안 됐죠. T도 발음이 안 됐고 E도 발음이 안 됐습니다. 자, 이것을 처음 단어를 봤을 때 whistle 이렇게 읽는 분도 혹시 계실지 모르겠는데 영어 발음은 whistle, whistle. 물론 입술도 옆으로 길게 whistle 하셔야 됩니다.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연습 많이 하셔야 되겠죠?
워, 워, eat, wheat, wheat. 입술을 앞으로 길게 내보낸 다음에 동그랗게 모아서 내보내시고 wheat, wheat. 자, 이 모양이 그 안에 모양이 좁은 상태의 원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wheat. 워, 이, 을, wheel, wheel, wheel 빨리 하니까요. wheel, wheel. 이 단어도 마찬가지로 자동차 수리하는 곳에 가면 wheel이라고 많이 써놓으셨는데 이렇게 발음하는 것이 아니고요. wheel이라고 써놓으셔야 됩니다. wheel, wheel 영어로는 wheel이라고 읽습니다. 워, earth, wharf, wharf. AR로 쓰고 R로 읽는다는 거죠. wharf. 이 단어를 wharf로 읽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wharf, wharf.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발음을 듣고 스펠링을 떠올려 볼까요? whale. 발음 기호는 간단한데요. whale. 철자가 4개밖에 안 될 것 같죠. 하지만 H가 숨어 있다는 거죠. whale, whale. A로 읽었다라고 하니까요. 스펠링을 A로 떠올리시고 왜 A로 읽었지? 아, 끝에 E가 있구나. 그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철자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white, white, white. 마찬가지로 WH가 숨어 있고요. 왜 I로 읽었을까? I, 끝에 E가 있구나. 이렇게 단어를 외우시는 거죠. white, whip, whip, whip. 네, 세 개의 철자지만 단어는 네 개가 온다는 거죠. W, R, L, whirl, whirl. 이렇게 R 발음이, 자, R 발음이 IR이 왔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모음 A, E, I, O, U 뒤에 모두 R이 왔을 경우에 모두 같은 소리 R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R. 네, 이렇게. 따라서 이럴 경우 스펠링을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R. We, E, S, L, whistle, whistle, whistle. 네, 스펠링이 길었었죠. whistle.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단어는 wheat, wheat, wheat. 네, 이렇게 스펠링 구성됩니다.
W, E, L, will, will. 네, 스펠링 E, E가 왔습니다. 이번에는 will, wharf, wharf, wharf. 네, R 발음이 이번에는 AR이 왔죠. 그런데 R로 읽었죠. 네, 이런 단어들은 스펠링을 잘 기억해서 외우셔야 되겠습니다. Wharf. 네, 잘하셨고요. 이번에는 단어 카드만 보고 단어를 읽어볼까요? Whale, white, whip, whirl, whistle, wheat, wheel, wharf. 네, 잘하셨습니다. 그림을 보고 단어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Whale. 네, 기억나시죠, 여러분? White, whip, whirl, whistle, wheat. 어떤 곡식을 말할까요? Wheel, wharf. 네, 잘하셨습니다. 단어를 알아볼까요? 궁금하셨죠? Whale, 고래이고요. 때리다입니다. 자, 꼬리를 바다에 탁탁 치기 때문에 그럴까요? 때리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White, white 색깔인데요. 흰색. 또 백인을 뜻하고요. 우리가 흑인은 black, 또 우리 같은 민족은 yellow라고 표현하죠. 자, 마이클 잭슨의 노래 Black or White라고 하는 노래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Whip, 채찍, 채찍질하다 혹은 정당의 원내 총무를 whip이라고 합니다. 두 단어의 의미가 매치가 되지 않는데 이런 뜻이 있군요. Whirl, 빙빙 돌다, 선회하다입니다. 나선형 모양을 whirl이라고 하죠. Whistle, 호각, 호루라기 또는 호루라기를 불다. Wheat, 밀, wheel, 바퀴, 바퀴 달린 것을 밀다. 자동차 핸들, 우리가 핸들이라고 하지만 핸들은 영어가 아니라 그랬죠. Steering wheel이라고 하셔야 된다 그랬죠. 배의 타륜을 wheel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어딜까요? Wharf라고 하는데 네, 부두 선창을 의미합니다. 자, 마무리로 영어만 떠올려 볼까요? Whale, 이런 한글도 떠오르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미 모국어로 한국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White, 그림을 보고 바로 영어로 떠오를 수 있는 훈련을 자꾸 하셔야 영어 실력이 늡니다. Whip, whirl, whistle, wheat. 기억나시죠? Wheel, wharf. 예, 잘하셨고요. 8개의 단어 확실하게 스펠링도 이왕이면 잘 기억하시고 여러 번 읽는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중자음 NG 발음을 연습할 텐데요. 어떤 발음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눌러주시고 마무리하실 거죠. 여러분, 다음 시간에 새로운 단어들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